좋은 교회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좋은 교회 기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은 교회를 찾아주신 여러분을 기쁘게 환영합니다. 예수님의 생명으로 보석같이 빛나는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세가족 반이 계속됩니다. 과정 중에 계신 성도나 이수하지 못한 성도들께서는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VBS 여름 성경학교가 7월 29일부터 31일까지 2박 3일의 일정으로 진행됩니다. 어린이들이 성경을 배우고 익혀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하도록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성경학교 기간에는 부모들을 위한 학부모 세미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청년부 여름 수련회가 7월 31일부터 8월 2일까지 2박 3일의 일정으로 레이크타호 월드 리트 r e 에서 있습니다. 터닝 포인트라는 주제로 진행되는 이번 수련회에 참여하시면 자신의 신앙 생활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시간을 통하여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는 기회를 얻게 됩니다. 21일까지 조기 등록하시는 분에게는 0불 할인 혜택을 드립니다. 오늘 점심은 고용국 전도사 이현정 사무 과정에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인사는 남성 교회입니다. 이번 주 금요 기도의 특별 찬양은 찬양대에서 준비합니다. 다음 주 식사 도우미는 요셉 속입니다. 다음 주에 피켓 전도는 여호수아 속입니다. 좋은 기회 소식 마치겠습니다.